안녕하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들어있어요. 1.01캐럿 E칼라 SI2 1캐럿 다이아몬드도 이번에는 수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요 1캐럿 다이아몬드의 주인공이 어제 오셨는데 다이아몬드가 수입되기도 전에 다이아몬드를 구매하셨거든요. 제가 요 이야기를 잠깐 해드릴게요. 수입업자, 미라클 diamond Korea라고 적혀있고, 여기 있는 다이아몬드들은 주문분들 거래처에서 주문한 다이아몬드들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다이아몬드를 물론 실물로 보고 구매를 하셔야 되는 거는 맞지만, 어쨌든 실물을 봐도 다이아몬드 전문가에게 어느 정도까지는 의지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는 실물을 보지 않아도 우리가 사진이나 비디오를 가지고 구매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GIA 다이아몬드 1.01 E칼라 SI2 다이아몬드입니다. 원래는 이 손님께서 가지고 있는 예산은 어딜 가도 상담을 해도 H칼라나 I칼라 SI2의 medium blue 정도를 구매할 수 있는 예산이셨어요. 적은 예산으로 H칼라든 I칼라든 SI2 물건 중에 괜찮은 excellent cut, 형광도 medium blue인 거를 골라서 드리겠다라고 막 상담을 하다가 결국에는 그 예산 안에 제가 요 다이아몬드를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마진을 조금 덜 보면 손님께서는 좋은 다이아몬드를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laughs> 과감한 결정을 했고요. 굉장히 만족을 하셨을 거라고 100% 확신을 합니다. 신경을 써서 골라놓은 다이아몬드라서 제가 자신 있게 권해드렸고, 내일 실물을 보러 오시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어제 보여드렸던 이 다이아몬드와 이게 맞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해서 고객님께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든 등급, 모든 clarity, 모든 컬러의 다이아몬드를 수입해서 드릴 수가 있거든요. 무조건 D칼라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H칼라, I칼라 무조건 triple excellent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cut excellent, 형광 무조건 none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medium blue 정도까지 조합을 하면 내가 정말 좋은 다이아몬드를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예산을 알려주시고 어느 정도의 다이아몬드가 나에게 가장 적합한지 상담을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이아몬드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맨 마지막에 올라가는 자막을 통해서 연락 주시면 되고, 구하기 어려운 다이아몬드, 내가 꼭 갖고 싶은 등급의 다이아몬드가 있다고 하면 주문하시면 제가 수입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잊지 마시고요. 11월 31일 마지막 날입니다. 마무리 잘 하시고요. 또 멋진 11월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레인보우 캐럿입니다. 이분은 정말 운이 좋으신 분이네요.